돌아왔군요, 페스츄리맛쿠키.
스승님,
조사의 결과를 알려주겠어요?
케이크 타워의 타락을 똑똑히 보고도 그냥 돌아왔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그곳에서 거대한 케이크 괴물 무리를 만났습니다. 이제까지 심판당에 마땅한 자들로 배웠지만 우리처럼 말도 하고 감정도 느끼는 괴물들을, 그리고 마녀들의 연회를 엿보았습니다. 우리의 신들이 우리를 창조하고 또 먹는 장면을 도저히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포크 크로스를 똑바로 마주할 수 없는 이 마음을 어쩌면 좋을까요?
페스츄리맛쿠키, 우리의 어린 자매요. 신앙을 가진 자는 누구나 의심의 순간을 맞는답니다. 그 순간을 지혜롭게 이겨내는 것이 중요하죠. 힘들어도 수행을 계속하면 언젠가는 편해질 거예요.
네. 네.
참, 함부로 떠들고 다니지 않는 것도 신앙에는 아주 중요하답니다. 왜 그런지는 이해할 수 있겠죠?
네.
똑똑한 쿠키라서 다행입니다. 그럼 이 일은 우리끼리의 비밀로 해요.
네. 영원히.
그게 다입니까? 지나치게 물으시군요. 저런 애송이 따위 저에게 명하시면 처리해드릴 텐데요.
<laughs> 조바심 낼 것 없습니다. 페스츄리맛 쿠키는 우수한 수련생. 그도 언젠가는 이 비밀을 소화하는 교단의 기둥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겪어본 일이 아니던가요? 케이크 타워의 비밀은 그때까지 잘 덮어두도록 하죠.